이번 문제는 원의 성질에 관련된 문제예요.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의 각 A를 2등분하는 선 AP의 길이 X를 구하시오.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BC가 있어요. 각 A를 2등분하는 선 AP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예요. 삼각형의 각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어요. A는 12, B는 8, C는 10. 근데 C는 이제 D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이것은 이제 탈레스의 정리에 의해서 풀어야 되는데 A 대 B는 D 대 E 이게 성립되죠. 그러면 이제 12 대 8은 D 대 2인데 D 플러스 2가 10이니까 D는 10 마이너스 2 대 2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걸 이제 비례 방정식으로 만들면은 12에 2, 8 곱하기 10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. 이걸 정리하면 22는 80대. 그래서 2는 4, D는 6. 이렇게 D와 E의 길이를 이렇게 구했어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그 식이 있죠. X의 제곱은 AB-DE 이렇게 돼요. 그래서 AB 12 곱하기 8 나누기 빼기 6 곱하기 4 하면 72가 돼서 X는 루트 70에서 6 루트 2가 되죠. 탈레스의 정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탈레스의 정리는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정리라고도 해요. 그 오른편 그림처럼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A, B, C가 있어요. 근데 각 하나를 골라, C를 골라서 이렇게 각을 이등분하는 이등분선을 쭉 그으면은 이렇게 밑변과 만나고 원주와 만나죠. PQ에서. 그리고 세 변의 길이를 A, B, C라고 이렇게 해요. 근데 C는 D와 E로 이렇게 나눠져요. 그때 요 세 가지 정리가 성립이 돼요. 첫 번째 정리는 A 대 B는 D 대 E다. 요 A 대 B는 D 대 E다. 그것이 성립이 되고, 두 번째 정리는 x의 제곱은 ab-d다. A와 b를 곱하고 거기서 de를 곱한 것을 빼요. 그러면 이것이 x의 제곱이 돼. X는 CP의 길이에요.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x는 루트를 세우면 x를 구할 수가 있죠. 세 번째 정리는 a 대 x는 x 플러스 y, x 플러스 y는 CQ의 길이에요. 그거 대 b다. 그리고 a 곱하기 b는 x하고 x 플러스 y를 곱한 것이 된다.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리는 문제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숙지할 필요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세타는 뭐냐? 이 세타는 CA에 대한 CA 원주에 대한 원주각이에요. 근데 이걸 왜 표시했냐면 사실 요 세 번째 정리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은 꼴이다 하는 것을 활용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로 하라고 세타를 이렇게 명기를 해뒀어요. 증명은 여러분들이 탈레스의 정리 그 비디오를 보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.